안녕하세요. 소프트웨어 개발 도우미입니다. 이번에는 testing 시 데이터베이스를 초기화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테스트 클래스에 사용되는 annotation은 앞에서 살펴봤던 것과 같습니다. 이번에는 SQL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테이블을 지우고 아이디가 길동인 새 데이터를 입력합니다. 먼저 아이디가 user인 사용자를 등록해 봅니다. 테스트 수행 전에 query가 실행되고 길동인 데이터가 입력되므로 user인 사용자 등록은 성공합니다. 길동은 이미 데이터베이스에 존재하므로 아이디 중복 오류가 발생합니다. 이제 실제 테스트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두 가지 테스트가 모두 성공했습니다. 여기까지 SpringTest를 이용해 웹 애플리케이션을 테스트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